자, 35번 해볼까요? 흐름과 관계없는 거니까 쉽겠죠. In countries such as Sweden, the Netherlands, and Kazakhstan, the media are owned by the public but operated by the government. 그러니까 스웨덴이나 네덜란드나 카자흐스탄 같은 나라에서는 이 이제 매체죠. 예, 방송 매체나 인쇄 매체는 are owned, 소유되고 있다죠. own이 동사일 때는 소유하다죠. 예, 소유되고 있다 by the public, 그 공공에 의해서, 대중에 의해서, not operated by the 정부가 아니라 이랬어요. Under this system of ownership, 이러한 소유권이죠. ownership, 소유권의 시스템 하에서는 revenue covering the operating cost of newspapers, television stations, radio stations is generated through the public taxes. 그래서 revenue란 말은 수익이란 말이니까 operating cost 운영비죠. 예, 운영비를 커버한단 말이 이제 우리말로는 해석이 좀 어려운데 충당하다 이런 뜻이에요. 충당하다. 커버. 그래서 신문이나 텔레비전 방송이나 라디오 방송국의 운영비를 충당하는 수익은 is generated, 발생이 된다. Through the public tax니까 뭐 세금이겠네요. Because of this system of public financing, regulations and the policies in many of these countries are designed to guarantee a diversity of source of information. 그래서 이 대중 이제 financing이란 말은 돈을 이제 이렇게 구하는 거를, 재정을 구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런 financing의 시스템에서, 그러니까 세금으로 운영되는 시스템 하에서는 regulation 규제죠, 규제. 규제와 정책은 이러한 많은 나라에서 고안된다. 개런티 보장하도록, diversity 다양성을, 정보의 원천의 다양성을 보장하도록 고안돼 있다. 어떻게 된다 볼까요? For example, 예를 들면 Swedish law requires that at least two newspapers are published in every town. 아, 그러니까 그 스웨덴의 법률은 요구한대요. 적어도 두 개 신문이 마을마다 두 개씩 있어야 된대. 그래야 뭔가 의견이 갈리겠죠. 하나가 아니고. One newspaper is generally liberal and the second is conservative. 그래서 하나의 신문이 일반적으로 liberal하다. 그러면 한쪽은 conservative, 보수적이다. 진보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나라가 언제부턴가 이제 정치 교육을 좀 안 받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상하게 이제 뭐 인헌고 같이 이제 좌파가 너무 심한, 사실 뭐 전교조가 굉장히 그 우리나라 교육의 일익을 담당했었어요. 예, 상당히 그 부패, 그 선생님들이 옛날에는 뭐 이게 학부모들이 주는 인사차 주는 이렇게 돈 같은 것도 받고 봉투 뭐 이렇게 받고 그랬거든요. 그게 현실이었는데 전교조가 이렇게 결성이 되면서 그런 부패 고리 이런 걸 다 끊어내고 상당히 학교를 좀 그 깨끗한 곳으로 만들었고요. 또 학생들의 머리 기르는 거, 교복 이런 거, 인권 문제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좋아진 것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전교조가 만들어진 지가 뭐 정확히 얼마 된지는 모르겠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문제를 넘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사상적인 문제, 학생들의 사상적인 문제까지 너무 개입을 하다 보니까 변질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전교조도 중심을 좀 그 도입 초기 결성 당시에 좋았던 장점을 계속 살릴 수 있도록 제자리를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모르는데 이 liberal 하다는 거하고 liberal과 이 conservative 이 구별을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잘 사는 방법이 이제 잘 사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onservative는 그러니까 저기 피자를 먹는다고 생각하면 야, 보수주의자들은 야, 피자가 이만할 때 나눠 먹으면 요거밖에 못 먹지 않냐. 그러니까 피자를 이렇게 키우자. 그래서 이렇게 나눠 먹자. 그러니까 이 피자를 키우자 쪽에 관심이 많이 가는 쪽이 보수예요. 반면에 야, 이거 키울 때까지 언제까지 또 이렇게 되냐. 그리고 이렇게 키워놨더니 힘센 놈이 다 먹어가면 어떡하니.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좀 배고픈 아이 학생은 좀 많이 주고 배부른 아이들은 좀 적게 줘도 이렇게 좀 이게 분배 방법, 분배 방식을 좀 바꾸면 되지 않냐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문화에서 보면 이 그 liberal 한쪽은 이 세상을 좀 이렇게 그 이익이 충돌하는 어떤 갈등론적인 그런 개념으로 좀 보는 반면에 conservative는 기능론으로 보는 거죠. 자기 능력과 살자. 아니다. 그런 것들을 좀, 뭐, 그 사회가 그 시스템으로 보완을 좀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둘 다 한쪽 면을 본 거니까 좋다 나쁘다는 없어요. 근데 이제 liberal이 이제 조금 더 지나치게 되면, 이걸 이제 좌, 우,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고 그러는데 이쪽이 좀 지나치면은 너무 제도 쪽으로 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 제도로 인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쪽으로 조금 많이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4번 전형적으로 typically the Swedish prefer watching television to reading news. 이건 뭔 말이야? 스웨덴 사람들이 텔레비전 보는 거 좋아하는데 <laughs> newspaper 이건 말도 안 되니까 4번이 답이 되겠고요. In case in which of one of the paper is unprofitable, Swedish law requires that the town taxes and donation 여기가 이렇게 예. Donation from the city go to support the struggle paper. 그래서 하나의 신문이 unprofitable 수익이 안 나면 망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스위스 법은 요구한다 that 이하라고 그 타운 그 뭡니까 tax 세금과 기부금, 시로스 기부금은 그 상대 애를 쓰고 있는 paper를 지원하도록 써야 된다, 가야 된다 이런 뜻인데 여기가 require기 때문에요. 이쪽이 여기 앞에 should가 생략된 겁니다. 예. 요거 should 왜 should가 생략된다고 모르면 고등학교 1학년 아닙니다. 예. require 같은 요구 동사 다음에는 예, that절 다음에 미국식 영어에서는 여기가 should가 생략돼요. sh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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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 왜 should가 생략되는지 요구 동사들, 요구 동사뿐만 require뿐만 아니라 예, suggest라든지 또는 뭐 demand, 그 다음에 ask, 그 다음에 또 뭡니까 advise, 예, 그 다음에 주장 insist, 뭐 명령 order, 뭐 이런 등등의 단어들이 있으면 여기에 that절에 should가 들어간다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법이었습니다. 뭐 답은 너무 쉬운 문제였죠. 그렇죠?